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잠시 온화해졌던 날씨는 찬 공기가 남하함에 따라 급격히 추워지겠습니다. 동시에 바다도 다시 소란을 피우겠는데요 거의 모든 해상에 풍랑특보가 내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거친 해황으로 인해 사고 일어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지수입니다. 동해안과 서해안은 경고등이 많이 들어온 모습이고요. 반대로 남해안과 제주 연안에는 출조 가능할 만한 포인트가 꽤 있겠습니다. 해역별로 살펴보시죠. 먼저 서해안입니다. 경고등 켜진 세 곳은 바람과 물결 모두 거칠겠습니다. 안전을 위해 이 부근의 접근은 삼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보통 들어온 신시도와 하조도는 파고는 낮은 편인데요. 강한 바람이 발목을 잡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남해안에서는 거문도를 제외하고 출조 가능하겠습니다. 다만 역시나 바람에 대비가 필요하겠는데요. 모든 포인트에서 초속 구 미터 이상의 흔들바람이 불겠습니다. 낚싯줄 엉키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동해안 보시죠. 붉게 물든 포인트들은 매서운 바람으로 인해 출조 어렵겠고요. 유일하게 좋음 들어온 울산에서도 강풍에는 대비하셔야겠습니다. 더군다나 화요일에는 기온도 많이 낮겠습니다. 추운 날씨에 강한 바람이 불어오면 체감 온도는 더욱 떨어지니까요. 건강관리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제주 연안입니다. 다행히 네 포인트 모두 출조 가능해 보입니다. 그러나 서귀포를 제외하고는 모두 초속 십일 미터 이상의 강한 바람이 불겠고요. 김녕과 추자도는 물결마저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출조 전 안전용품 꼼꼼히 챙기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